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그 차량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새로운 현대 투싼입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 중 하나이며 매번 놀라운 업그레이드를 선보여왔죠. 하지만 이번에는 현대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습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전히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담고 등장했습니다. 이전 모델이 최고라고 생각했다면 이번 모델을 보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별표 별표, Parametric Dynamics, 별표 별표가 더욱 세련되게 적용됐습니다. 전면 그릴을 보면 마치 미래의 자동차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쓰리디 패턴이 적용된 새로운 그릴은 빛과 어우러져 환상적인 효과를 보여줍니다. 여기에 별표 별표 디알엘, 주간주행 등 별표 별표 은 그릴과 하나로 이어지는 hidden lighting 기술을 적용했어요. 시동을 걸면 나타나는 애니메이션 효과는 정말 감탄을 자아냅니다. 헤드램프는 매트릭스 엘이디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어 주행 환경에 따라 빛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이전보다 훨씬 스포티하고 스타일리시하며 더 길어진 휠베이스, 짧은 overhang, 새로운 스포크 디자인의 알로이 휠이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도 완전히 새로워졌는데 입체감 있는 테일램프와 스포티한 범퍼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현대는 인테리어에서도 놀라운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에는 dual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약 십이, 삼 인치 크기로 고해상도의 터치 반응도 뛰어납니다. 또한 새로운 운영체제 오에스가 적용되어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차량이 계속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현대는 인테리어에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했는데 재활용 가죽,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 등이 적용돼 환경을 생각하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실내 분위기를 살려주는 ambient light도 적용되어 밤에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열 공간은 넉넉하고 바닥이 거의 평평하며 트렁크 적재 공간도 동급 최고 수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엔진과 성능입니다. 현대는 이번 투싼의 다양한 powertrain을 준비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일 점 육 리터 티그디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백구십 마력과 이십칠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정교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동일한 엔진과 전기모터를 결합해 시스템 출력이 약 이백삼십 마력이며 연비 효율도 기존보다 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습니다. 여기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예상되는데 이브이 모드 주행 거리가 약 칠십 킬로미터로 도심 주행 시 전기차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출시 가능성이 낮고 대신 현대는 수소 연료전지 기반의 프로토타입도 테스트 중이라고 합니다. 완전 전기차 모델은 이천이십칠 년쯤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새로운 투싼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차세대 에이치티알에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돼 고속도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 주행 시 차체 흔들림이 크게 줄어들었고 정숙성도 눈에 띄게 개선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첨단 주행 보조 기능도 강화돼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그리고 심지어 스마트폰으로 원격 주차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부분, 가격과 출시일을 이야기해봅시다. 현대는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에 글로벌 출시를 시작할 예정이며 국내 사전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쯤 예상됩니다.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삼천이백만 물결표 삼천오백만 원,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천팔백만 물결표 사천오백만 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사천오백만 원 이상으로 전망됩니다. 옵션을 모두 추가하면 육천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약 이만 팔천 달러에서 사만 오천 달러까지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첨단 기술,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효율적인 powertrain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모델입니다. 패밀리카를 찾고 있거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투싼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기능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